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조금 민감할 수 있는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노인 냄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어느 가정에서나 한 번쯤은 벌어질 수 있는 현실적인 상황인데요. 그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명절이 되어 오랜만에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손주들이 집에 오면 늘 활기차고 즐거운 시간이 되곤 하죠. 할머니께서도 손주들이 놀러오면 언제나 설레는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하고 집 안 구석구석을 정리하곤 하십니다. 그런데 즐거운 명절날 손주들이 달려와서 기쁜 마음으로 반갑게 맞이하던 중에 가장 어린 손녀가 갑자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상한 냄새가 나요. 처음에는 그저 손녀가 장난으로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지만 손주들이 하나 둘씩 맞아 뭔가 쿰쿰한 냄새가 나라며 동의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순간 믿기 어려웠습니다. 정말 내 몸에서 냄새가 난다는 거야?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죠. 갑자기 마음이 무거워졌고 웃음 가득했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습니다. 그저 손주들의 말을 애써 무시하려고 했지만 계속해서 그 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날 저녁 손주들이 잠들고 할머니는 거울 앞에 앉아 자신을 오랫동안 들여다보았습니다. 정말 내가 변한 걸까? 이게 바로 나이가 든다는 걸까? 라는 생각이 머리를 채웠습니다. 이내 할머니는 내가 정말로 나이가 들었구나. 나도 이제 냄새가 나는 사람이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손주들에게서 들은 그 말은 할머니의 마음 깊은 곳에 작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후로도 자꾸만 그 말이 떠올라 자신감이 떨어지는 자신을 느끼며 가족들과의 대화 속에서도 그 말을 머릿속에서 떨쳐내지 못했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은 단지 지어낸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겪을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신체의 변화와 함께 냄새가 나타날 때 이를 다른 사람, 특히 사랑하는 가족들로부터 듣게 되는 것은 상당히 큰 충격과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러한 상황에 처한 할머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냄새가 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수도 있지만 그 냄새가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지적되었을 때는 자존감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명절에 오랜만에 손주를 만난 할머니가 할머니 냄새 나요 라는 말을 들었다면 얼마나 충격을 받으셨을까요? 나이가 들면 냄새가 난다는 얘기는 정말 사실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발생할 수 있는 특유의 냄새, 이른바 노인 냄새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노인 냄새라는 표현이 사람마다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이 표현은 일부 사람들에게는 차별적이거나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서 사용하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아직까지 이 용어는 공인된 의학적 용어는 아니지만 오늘은 이 용어를 사용하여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일본에서는 노인 냄새를 카라 가령취라고 부르며 이를 굳이 번역하면 노화 냄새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주제에 대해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는 실버 산업의 발달 덕분입니다. 일본의 연구자들은 노인 냄새의 주요 원인 물질로 노넨알데히드, 흔히 노네날이라고 불리는 화합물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물질은 우리 몸에서 피지가 산화되면서 생성됩니다. 이천일 년 일본의 한 화장품 회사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노네날은 사십 대까지는 거의 분비되지 않다가 사십 세 이후부터 급격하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많은 연구에서 노네날이 노화 냄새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지만 아직 과학적으로 백 퍼센트 입증된 사실은 아닙니다. 실제로 고령자의 피부에서 여러 가지 물질이 검출되었지만 노네날이 주요 원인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네날은 왜 생기고 어떻게 냄새를 만드는 걸까요? 노네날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복잡합니다. 주로 나이가 들면서 피지가 산화되기 쉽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나이가 들면 피지선에서 분비되는 기름의 양이 줄어들지만 산화가 더 쉽게 일어납니다. 이는 특히 항산화 능력이 감소하고 피부 재생이 느려지며 남성과 여성 모두 호르몬 분비가 감소하면서 노네날이 더 쉽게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노네날의 냄새는 사람마다 다르게 인식될 수 있습니다. 주로 풀 냄새, 곰팡이 냄새, 건초 냄새, 오이 냄새, 숙성된 맥주 냄새, 오래된 책 냄새, 오래된 포마드 냄새 등으로 묘사됩니다. 중요한 점은 이 냄새가 본질적으로 불쾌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이천삼십 대, 사천오십 대, 칠천팔십 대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냄새를 테스트한 결과 칠천팔십 대의 냄새가 오히려 강도가 낮고 불쾌함이 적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일부 사람들은 이 냄새를 상쾌하다고 느끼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노인 냄새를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노인 냄새, 정확히는 노네날을 없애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그 구체적인 방법 여덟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보습 유지하기. 노네날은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더 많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샤워 후 보습 크림을 꼼꼼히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로 탈수를 방지하고 겨울철에는 가습기를 사용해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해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 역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규칙적인 운동. 적당한 운동은 땀을 통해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피지를 배출하며 자외선에 의해 피부를 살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과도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노인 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삼. 정기적인 세탁과 환기. 옷과 침구류는 노네날이 축적되기 쉬운 장소입니다. 이를 정기적으로 세탁하고 방안을 환기시켜 공기 중에 퍼진 냄새 성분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침구류와 옷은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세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환기를 통해 신선한 공기를 유입하고 햇빛에 옷과 침구류를 말리면 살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 샤워 습관 개선. 샤워는 하루에 한 번, 특히 두피, 귀 뒤, 목 뒤, 겨드랑이 등 노네날이 많이 분포하는 부위를 꼼꼼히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자주 씻는 것은 오히려 피부를 건조하게 할 수 있으니 하루 한 번이 적당합니다. 보습 성분이 포함된 바디 샤워 용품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오. 노네날 제거 제품 사용. 노네날 제거에 효과적인 제품들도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노네날 제거를 위한 특수 성분이 포함된 제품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사용해 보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육. 항산화 식품 섭취. 항산화 식품을 많이 섭취하고 기름진 육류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항산화 식품은 노네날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블랙커런트, 블루베리, 구기자 등 항산화 과일이나 야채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 금연과 금주. 담배와 술은 노네날 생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담배는 냄새를 악화시키는 주범 중 하나로 꼽히며 입냄새나 체취를 더욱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인 냄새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금연과 금주는 필수입니다.
팔. 건강 상태 점검하기. 나이 들어서 나는 냄새가 단순히 노인 냄새라고만 생각할 수 있지만 당뇨, 요실금, 변실금, 치매 등 다른 질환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치매 초기 증상으로 위생관리가 소홀해지면서 냄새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넘기지 말고 건강 상태를 점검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생길 수 있는 특유의 냄새, 이른바 노인 냄새의 실체와 그 해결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노인 냄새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 노네날을 줄이고 제거하기 위해서는 위에서 설명한 여덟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어서 나는 냄새가 단순한 노화의 과정일 수도 있지만 다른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조금 민감할 수 있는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노인 냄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어느 가정에서나 한 번쯤은 벌어질 수 있는 현실적인 상황인데요. 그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명절이 되어 오랜만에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손주들이 집에 오면 늘 활기차고 즐거운 시간이 되곤 하죠. 할머니께서도 손주들이 놀러오면 언제나 설레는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하고 집 안 구석구석을 정리하곤 하십니다. 그런데 즐거운 명절날 손주들이 달려와서 기쁜 마음으로 반갑게 맞이하던 중에 가장 어린 손녀가 갑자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상한 냄새가 나요. 처음에는 그저 손녀가 장난으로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지만 손주들이 하나 둘씩 맞아 뭔가 쿰쿰한 냄새가 나라며 동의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순간 믿기 어려웠습니다. 정말 내 몸에서 냄새가 난다는 거야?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죠. 갑자기 마음이 무거워졌고 웃음 가득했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습니다. 그저 손주들의 말을 애써 무시하려고 했지만 계속해서 그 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날 저녁 손주들이 잠들고 할머니는 거울 앞에 앉아 자신을 오랫동안 들여다보았습니다. 정말 내가 변한 걸까? 이게 바로 나이가 든다는 걸까? 라는 생각이 머리를 채웠습니다.
이내 할머니는 내가 정말로 나이가 들었구나, 나도 이제 냄새가 나는 사람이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손주들에게서 들은 그 말은 할머니의 마음 깊은 곳에 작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후로도 자꾸만 그 말이 떠올라 자신감이 떨어지는 자신을 느끼며 가족들과의 대화 속에서도 그 말을 머릿속에서 떨쳐내지 못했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은 단지 지어낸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겪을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신체의 변화와 함께 냄새가 나타날 때 이를 다른 사람, 특히 사랑하는 가족들로부터 듣게 되는 것은 상당히 큰 충격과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러한 상황에 처한 할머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냄새가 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수도 있지만 그 냄새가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지적되었을 때는 자존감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명절에 오랜만에 손주를 만난 할머니가 할머니 냄새 나요 라는 말을 들었다면 얼마나 충격을 받으셨을까요? 나이가 들면 냄새가 난다는 얘기는 정말 사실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발생할 수 있는 특유의 냄새, 이른바 노인 냄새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노인 냄새라는 표현이 사람마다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이 표현은 일부 사람들에게는 차별적이거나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서 사용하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아직까지 이 용어는 공인된 의학적 용어는 아니지만 오늘은 이 용어를 사용하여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일본에서는 노인 냄새를 카라 가령치라고 부르며 이를 굳이 번역하면 노화 냄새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주제에 대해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는 실버 산업의 발달 덕분입니다. 일본의 연구자들은 노인 냄새의 주요 원인 물질로 노네날데히드, 흔히 노네날이라고 불리는 화합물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물질은 우리 몸에서 피지가 산화되면서 생성됩니다. 이천일 년 일본의 한 화장품 회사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노네날은 사십 대까지는 거의 분비되지 않다. 사십 세 이후부터 급격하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많은 연구에서 노네날이 노화 냄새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지만 아직 과학적으로 백 퍼센트 입증된 사실은 아닙니다. 실제로 고령자의 피부에서 여러 가지 물질이 검출되었지만 노네날이 주요 원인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네날은 왜 생기고 어떻게 냄새를 만드는 걸까요? 노네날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복잡합니다. 주로 나이가 들면서 피지가 산화되기 쉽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나이가 들면 피지선에서 분비되는 기름의 양이 줄어들지만 산화가 더 쉽게 일어납니다. 이는 특히 항산화 능력이 감소하고 피부 재생이 느려지며 남성과 여성 모두 호르몬 분비가 감소하면서 노네날이 더 쉽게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노네날의 냄새는 사람마다 다르게 인식될 수 있습니다. 주로 풀 냄새, 곰팡이 냄새, 건초 냄새, 오이 냄새, 숙성된 맥주 냄새, 오래된 책 냄새, 오래된 포마드 냄새 등으로 묘사됩니다. 중요한 점은 이 냄새가 본질적으로 불쾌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이천삼십 대, 사천오십 대, 칠천팔십 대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냄새를 테스트한 결과 칠천팔십 대의 냄새가 오히려 강도가 낮고 불쾌함이 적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일부 사람들은 이 냄새를 상쾌하다고 느끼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노인 냄새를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노인 냄새, 정확히는 노네날을 없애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그 구체적인 방법 여덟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보습 유지하기. 노네날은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더 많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샤워 후 보습 크림을 꼼꼼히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로 탈수를 방지하고 겨울철에는 가습기를 사용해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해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 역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규칙적인 운동. 적당한 운동은 땀을 통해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피지를 배출하며 자외선에 의해 피부를 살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과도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노인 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삼. 정기적인 세탁과 환기. 옷과 침구류는 노네날이 축적되기 쉬운 장소입니다. 이를 정기적으로 세탁하고 방안을 환기시켜 공기 중에 퍼진 냄새 성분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침구류와 옷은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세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환기를 통해 신선한 공기를 유입하고 햇빛에 옷과 침구류를 말리면 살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 샤워 습관 개선. 샤워는 하루에 한 번, 특히 두피, 귀 뒤, 목 뒤, 겨드랑이 등 노네날이 많이 분포하는 부위를 꼼꼼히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자주 씻는 것은 오히려 피부를 건조하게 할 수 있으니 하루 한 번이 적당합니다. 보습 성분이 포함된 바디 샤워 용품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오. 노네날 제거 제품 사용. 노네날 제거에 효과적인 제품들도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노네날 제거를 위한 특수 성분이 포함된 제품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사용해 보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육. 항산화 식품 섭취. 항산화 식품을 많이 섭취하고 기름진 육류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항산화 식품은 노네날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블랙커런트, 블루베리, 구기자 등 항산화 과일이나 야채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 금연과 금주. 담배와 술은 노네날 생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담배는 냄새를 악화시키는 주범 중 하나로 꼽히며 입냄새나 체취를 더욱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인 냄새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금연과 금주는 필수입니다. 팔. 건강 상태 점검하기. 나이 들어서 나는 냄새가 단순히 노인 냄새라고만 생각할 수 있지만 당뇨, 요실금, 변실금, 치매 등 다른 질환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치매 초기 증상으로 위생관리가 소홀해지면서 냄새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넘기지 말고 건강 상태를 점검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생길 수 있는 특유의 냄새, 이른바 노인 냄새의 실체와 그 해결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노인 냄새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 노네날을 줄이고 제거하기 위해서는 위에서 설명한 여덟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어서 나는 냄새가 단순한 노화의 과정일 수도 있지만 다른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